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쩌다 정원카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역작.
아이, 또 뭐, 또, 까지는 아니고.
<laughs> 어, 근데 우리 그 어쩌다 정원카페 영상에서 어, 가장 많이 봤던 영상 중에 하나가 바로 에키네시아.
네. 에키네시아.
그 질문도 많았어요. 그 질문에 대한 답도 저희들이 해주고 있고, 키워보니까 이렇더라, 그런 이야기를 해줄 수 있고, 어, 하는 게 우리 에키네시아.
어, 맞아요. 어, 맞- 아,
여기 보시면, 음, 에키네시아 여기 있잖아요.
예, 우리 에키네시아. <laughs> 네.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정원 곳곳에 지금 <laughs> 많이 피어 있어요.
저 곳곳에. 예, 이게 이제, 이제 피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개화 기간이 엄청 길고, 그리고 꽃도 이쁘고.
그렇죠. 음.
아니, 안 저래.
네.
꽃도 이쁘고, 바로 처음부터 이렇게 좋은 거 말하는 거야.
음. 어.
아, 꽃도 이쁘고, 제가 에키네시아 좋아하는데, 이 에키네시아는 진짜 개화 기간도 길고 꽃도 이쁘고 그리고 병해충도 강하고 병해충에도 강하고 그리고 또 물을 또 많이 안 줘도 돼.
<laughs> 네. 그렇죠. 어, 그렇죠. 네. 네.
예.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음.
그리고 키우면 키울수록 진짜 포기도 많이 커져.
포기하는 다섯 가지가 하나 되네요.
어.
오, 에키네시아 좋아하는 이유 다섯 가지.
끝. <laughs> 예.
어, 제목 나왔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에키네시아가 좀 많이 키우다 보니까 아직 이제 좀 작은 애들은 꽃망울, 이제 꽃송이만 지금 달고 있잖아요.
<laughs> 음, 꽃송이 지금 달고 있네요, 저쪽에.
예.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지금 곳곳에 많이 있어요.
뭐, 그죠.
네.
자, 그러면 에키네시아를 지금 벌써 키운 지가 한 오 년?
네. 어, 네. 어, 그렇죠. 오 년 좀 넘은 것 같은데, 예.
그렇죠. 처음에, 예, 예.
이게 에키네시아가 이제 우리가 키우면 약 많이 풍성해지고 풍성해지는데 너무 많이 번져가지고 골치 아플 정도가 아니면 딱 좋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키울 맛이 나는 게 있잖아. 풍성해져야지 좋다라고 하는데 이 에키네시아가 저도 영상에 올려도 많이 이제 좋아하시는 부분이 그 포기 나누기.
네. 음.
이렇게 하면 또 많이 또 늘릴 수 있어요.
네.
물론 이제 포기 나누기 하면 그만큼 이제 꽃 그 송이가 좀 작아지긴 하겠죠. 그러니까 무리로 되면 되게 풍성해 보이는데 식구를 많이 늘리면 이제 꽃송이가 그 다음에는 좀 적게 피긴 해요.
음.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얘가 이 정도 있던 걸 옆에 포기나를 한 거잖아요, 지금.
응, 응. 음, 맞아. 그렇죠. 좀 작게 이렇게 작아지거든요.
예, 저기, 저쪽 한번 보실까요?
이런 식으로.
예. 포기 나누기 이렇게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내년 정도 되면 또 얘가 많이 올라오겠죠?
맞아요. 얘가 이제 한 이 년 정도 지나면 이 포기가 또 커져요.
음,
그러면 요런 꽃들은 다 이렇게 군락으로, 예, 무리지어 있을 때가 제일 이쁘거든요.
음, 음.
여튼 이렇게 포기 나누기 해가지고 식구를 늘리기도 쉽고, 예, 병도 자-, 강하고 좋아요.
늘리기 쉽고. 자, 그리고, 그리고 여기는 색감이 많아요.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정원은 한, 한 색깔만 가지고는 좀, 좀 단순럽, 단조롭잖아요.
맞아요. 어, 어, 맞아. 어, 어, 맞아요.
근데 이 에키네시아는 보세요.
여기 보시면 무슨 색?
어, 얘가, 얘가 다홍색, 노란색, 흰색, 흰색.
여기에 녹색, 주황, 분홍, 노랑, 뭐 다홍, 흰색, 어,
제가 흰색하고 노랑이 제일 이쁘더라고요.
흰색, 아, 흰색을 좋아하시는구나.
예. 네, 흰, 꽃이 좀, 좀 이뻐.
<laughs> 예, 예.
예, 지금 흰색이 좀 늦게 피는데 흰색으로고, 요런 쨍한 요거, 요거 다홍 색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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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 아,
얘도 되게 이뻐요. 요런 노란색. 어, 그리고 겹. 올해는, 아, 노린재가 여기 있어서, 아, 이런 애들은 진짜 툭 잘라버려야 되는데, 이런.
음, 음, 음.
이, <laughs> 이 꽃을 망치는 애들은 이거 가만둘 수가 없어.
<laughs> 맞아. 어, 어,
예. 그래서 요 겹이 원래는 잘 안 되거든요. 얘, 얘 사면 좀 죽는 확률이 좀 많더라고요.
어. 그렇죠. 그 댓글에도 겹이 안 피었어요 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예. 예. 얘가 과습에 좀 약하는 것 같아.
과습에 약하고, 어.
예. 그래가지고, 근데 올해 지금 많이 폈어요. 근데 이렇게 하다가 얘도 또 어느 해에 또 훅 가.
음, 효과.
<laughs> 근데 지금 올해까지는 이렇게 지금 많이 꽃송이도 지금 폭이 늘-, 늘어났어요.
<laughs> 아, 겹이 이쁘다. 어, 어, 확실히 겹이 이쁘긴 하다.
예. 네.
물론 솥도 이쁘지만.
네. 이게 겹이 종류가 또 많아요.
음.
근데 내가 몇, 한 세 가지 샀는데 지금 한 가지는 좀 나오려고 하는 것 같고, 여튼 요렇게 되고, 지금 색감이 여러 가지라서 되게 심심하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있고, 우리 이제 원조가 분홍이거든요.
음, 음, 음.
키가 큰 에키나시아도 좀 키가 커.
자, 그러면 여기서 약간 관리 방법 몇 가지만 이야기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바퀴 돌면서 어디 어디에 있는지 저희들이 많거든요.
어. 아, 아, 아직도, 예, 아, 아직도 이렇게 두서없이 정리 없이 이야기를 해요.
한번 먼저 이야기해 볼게요. 야, 첫 번째 관리 방법. 삽목이 쉽다. 삽목.
삽목이 아니고 저는, 저는 포기 나누기를 하죠.
삽목은 않고, 그러니까 보통 보면 삽목도 얘기 많이 하시는데, 보니까 얘는 포기 나누기.
음. 아, 저는 이제 제가 한 걸로는 포기 나누기 해가지고 하고, 얘가 그 발화도 잘 돼요.
포기 나누기 바로 잘 되고.
예, 근데 이제 발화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발화도 잘 되긴 하지만 얘 옆에 주변 환경도 맞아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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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이 씨앗이 이게 자연적으로 떨어져 가지고 발화되는 경우도 있지만, 저는 좀 이렇게 연글었을 때 다 하고 난 다음에 밑에 바닥에 이렇게 뿌려주는 <laughs> 편이에요, 실은.
음, 어, 어, 어.
그래서 이게 발화도 확실히 잘 되긴 해요.
음,
안 되는 분들은 다른 데다가 이렇게 좀 뿌려놨다가 한번 보시면 되긴 하거든요.
음.
저만 잘 된다고 말한 게 아니라 보편적으로 자연 발화가 에키네시아 잘 된다고들 하더라고요.
자, 두 번째.
음, 음,
보통 이렇게 포기 나누기 하잖아요.
네.
그러면 어느 정도 하는 게 좋아요?
아, 봄에 하거든요.
포기 나누기는? 봄에.
이 싹이 올라와요.
음,
그러면 싹이 올라오는데 딱 보면 싹이, 어, 포기가 되게 많아.
음, 음.
가지가 한 다, 대여섯 개? 이게 한 두세 개 되는데 포기 나누기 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면 힘들고, 다섯 개 넘을 경우 폭이 엄청 크다라고 했을 때 좀 나눠주시는 게 좋아요.
힘들고. 네.
물론 안 나누고 다섯 포기, 여섯 포기를 계속 키우면 되게 풍성해지겠죠?
음.
그럼 더 보기 좋은데, 아, 나는 식구를 늘리고 싶다. 그러면 이제 봄에 이렇게 싹이 올라왔을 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됐을 때, 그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이거를 포기를 나눠 가지고 군데군데 심어 놓으면, 어, 늘릴 수가 있어요.
뭐, 다 아시겠지만 포기 나누기 할 때는 뿌리 조심하시고, 뿌리가 많이, 많이, 많이 꺾인다든지, 많이 잘린다든지 그러면은, 예.
예. 예. 근데 생각보다 이게 또 강인해요. 이게 뽑으면 뿌리를 나눌 수 있게 딱딱 돼 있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심어 놓으면 되는데, 근데 조금 늦으면 늦을수록 안 돼요. 그러니까 초봄에, 이른 봄에 싹이 어느 정도 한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미만 나왔을 때 포기 나누기 해야 되는데, 다 큰 애를 나눠주면 얘가 이렇게 좀 더웁잖아요.
음, 그렇죠. 그건, 어, 어. 음.
오월 넘어가면 좀 더우니까 얘가 힘들어해요. 그래서 좀 한 사월까지 정도 하는 게 좋다 생각이 들어요.
자, 그, 그 다음에, 얘, 얘 같은 경우는 여름에 많이 피잖아요.
어, 어. 음. 네.
그, 그러다 보니까 물 관리라든가 물을 많이 줘야 된다.
얘는 건조에 강하기 때문에 물을 많이 주면 안 좋고요.
그렇죠. 습해, 습해는 더 안 좋은 거고.
예, 예, 얘는 이제 그 과습에 약한 애고, 과습에 좀 약해서 이제 물을 줄 필요는 없는데, 간혹 이렇게 화단에 보면 우리 이번에 많이 가물었잖아요.
음, 음.
그러면 얘가 희마리가 없어.
네.
<laughs> 좀 꼬그라져요.
네. 음.
<laughs> 그랬을 때 물을 좀, 예, 좀 주고, 예, 그런 정도로 과습에 좀 되게 건조에 강한 편이니까 신경 쓸 필요는 없고, 이렇게 꽃이 이렇게 폈잖아요.
물 한번 주면 다시 살아나고.
한참 이렇게 피면 여름꽃이고 얘는 개, 개화 기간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 꽃이면 저는 좀 이렇게 잘라주면 또 그 다음 또 꽃송이가 또 피는 편이에요.
어. 또, 아.
이게 막 빨리 피진 않는데 그래도 이 차 개화를 보려면 지는 꽃을 잘라주는 게 좋다.
음. 아, 진흙꽃 잘라주면 좋다.
예, 예.
자, 그 다음에, 보통 보면 얘, 얘 같은 경우 병해충 때문에 우리가 우리 앞에 영상 보시면 베르가못 찍었잖아요.
네. 네. 어, 음,
베르가못 같은 게 병해충이 있어서 조금은 뭐 하얗게 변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흰가루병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보진 않았거든요.
네. 예, 흰가루병. 음. 네.
어떤 거, 어땠던 것 같아요?
제가 아까도 예뻐하는 이유에 병해충이 없다라고 했잖아요.
음, 음, 네.
특별하게 병해충 관리가 심각하게 어, 없어요.
그렇죠. 그것 때문에 뭐 힘들고 그것도 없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자, 그리고 장마에 강하고.
예, 장마에도 강하고,
그러니까 뭐 장마 비가 많이 오더라도 잘 버티고 있어요, 꽃송이가.
네, 맞아요. 이게 물론 계속되는 장마에 뭐 이길 장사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얘가 비에도 이렇게 처지는 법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그 많이 하고 막 계속되는 연일 계속되는 장마에는 처지겠지.
어, 음,
얘가 꽃송이 이렇게 꼬꾸라지겠죠. 그런데 어느 정도 다른 애들보다는 좀 강한 편이고, 이 에키네시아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 좀 키가 또 많이 큰 애들도 있거든요.
음,
우리 핑크색은 좀 키가 큰 편이에요.
음, 음, 음.
걔들은 좀 꼬꾸라지는 편인데 이 정도 사이즈, 어, 이런 애들은 아, 안 꼬부라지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겹하고 호다고 이렇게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같이 키워보니까 뭐 보는 건 똑같지만 좀 특징이 좀 있던 거예요. 겹하고 차이점이라든가 이런 거.
아, 아까 말했잖아요. 겹은 차이가 좀 더 비싸요.
아, 비싼 거? <laughs> 오케이.
<laughs> 비싸.
그거.
비싸고 얘는 과습에 얘 흑겹보다 좀 더 약한 것 같아요.
어. 그쵸. 어, 아까 그 질문들이 좀 있으셔가지고 다시 한번 뭐 정리하고.
네, 일단 어, 이렇게 하다 보면 훅 가. 그 다음에 안 나와.
음, 오케이. 음, 음.
얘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혹겹은 전혀 상관없는 거냐, 그거하고.
숙근초라서. <laughs> 혹겹은 잘 나오는 편인데 잘 안 나오는데, 근데 얘가 이제 사이즈가 우리 지금 요 핑크가 작년보다 한 두 배 정도 늘어났거든요.
정말 잘 키우고. 음. 아, 그렇죠. 아, 시간이 지나면 좀 늘어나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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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우리가 뭐 이렇게 비료라든지 영양제라든지 뭐 이렇게 좀 주, 주고 그런.
음, 네, 네. 아, 이 뭐, 다, 다 동일해요.
아,
우리 이렇게 싹 나올 때, 그때 이제 저는 유기질 비료 이렇게 주는 편인데, 이 비료도 이제 질소 성분이 많은 애들은 비료만 먹고 이제 성장만 하는 거예요.
음, 이, 이, 그 입, 입만 커지지.
어, 생장만. 예, 예, 예.
입만 커도 꽃은, 꽃은 잘 안 보여주고.
꽃을 안 피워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좀 어느 정도 폈다가 이제 꽃이 필 무렵에 저는 이제 비료를 좀 더 주는 편이거든요.
음. 음.
많이 줄 필요는 없어요.
음.
예.
자, 그 다음 적심 있잖아요.
예.
우리가 지난번에 적심했잖아요.
어, 얘는 안 했는데요.
안 했어.
적심. 예.
아, 얘는 안 했어요?
얘는 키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적심할 그런 군데가 없어요.
어, 아, 그럼, 아, 다른 거, 다른 거 헷갈렸구나.
예.
아, 적심할 필요 없다. 오케이.
네, 적심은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얘는 지가 알아서 가지가 많이 벌어져서 그냥 안 했어요, 저는.
자, 그러면 오늘 잠깐 정보를 이야기했고요. 한번 둘러볼까요?
네.
자, 많아요.
둘러, 우리 많습니다. 아유, 밭대기예요.
음.
<laughs>
자, 먼저 이쪽으로 쭉 들어가서, 가가지고, 여기서 쭉 한번 가볼게요.
네.
음. 에키네시아. 여기도 보면 이제 에키네시아 피어 있죠? 여기 보면 이렇게.
네. 얘는 빨간하고 지금 자홍 색깔.
음, 지금 좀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이거.
네. 이렇게 지금.
음, 올라오고 있고, 이쪽도 지금 에키네시아 올라오고 있고, 쭉 올라가면서 또 계속 이쪽에 있고요.
네. 네. <laughs>
음, 쭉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오, 여기도.
네.
오, 이쁘다, 해도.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
얘, 얘가 우리 원조예요.
원조.
예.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꽃 모양이 좀 에키네시아가 좀 여러 가지예요.
음,
얘는 약간 꽃볼이 더 크면서 키도 크고 그러더라고요.
음. 거의 토프라고 비슷하게 키가 컸네.
네, 원래 얘는 좀 크더라고요.
올해는 키가 많이 크네, 보니까. 아까 쟤는 그렇게 키가 많이 안 컸잖아요.
예, 쟤는 좀 적, 얘는 오래 묵은 애.
올해 무르고 내고.
네, 얘 묵을수록 더 크가, 키가 큰 것 같아요.
음,
근데 유독 이 핑크색이 좀 키가 큰 종인 것 같아요.
음. 자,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원래 지금 꽃, 그, 에키네시아 밭이 있잖아요.
아, 이쪽으로 조금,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으로 갈까요?
이쪽으로 가세요.
에키네시아 밭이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음, 네.
먼저 가시면 제가 앞에서, 왜, 왜 나, 앞에.
굉장히 맛있나? 아, 요, 요 애들이 원조예요.
응.
예, 예, 조금씩 했더니 제가 알았어요, 이렇게.
먼저 애들, 음, 음, 음.
근데 요즘 나온 애들이 약간 그 꽃, 꽃송이가 더 촘촘한 것 같아요.
촘, 그렇죠. 촘촘하고, 색, 색감도 그렇고,
네. 네, 네. 여기는 이제, 에,
투박하지, 옛날 것들. 자, 여기, 여기도 에키네시아 밭이에요. 지금, 지금 여기 보시면 덜 피었잖아요.
네. 덜 피워서 그렇지. 음.
와, 이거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이거 다 피면 엄청 이쁘겠다.
여기는 지가 발화를 해가지고 지금 빡빡하게 채워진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 에린지움, 에린지움하고 둘이 싸우고 있어요.
음.
<laughs> 에린지움도 발화가 잘 된 편인데, 예.
<laughs> 와, 엘엔지 이렇게 봐.
얘들이 지금 요 에키네시아 밭을 에린지움이 지금 좀 먹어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자, 어.
<laughs> 얘가 밭이었는데.
자, 우리 오늘 에키네시아가 여기저기서 지금 피고 있고, 지금 피고 있는 시기예요.
네. 네.
그래서 먼저, 참, 오, 백합화. 응. 어, 먼저 촬영해서 그동안 관리했던 거, 올해는 어떤 상황인지, 그동안에 이제 에키네시아 영상 보시면서, 그 다음에, 어, 이쪽도 많네.
네. 음. 네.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요거, 요거 색깔이 참 이쁘지 않아요? 얘도.
어, 이것도 이쁘다.
음, 얘도.
야, 종류 여러 가지다.
예, 흰 색깔, 저, 우리 정원 쪽으로 갔나봐요. 흰색이 좀 늦게 피는데, 예.
음, 여기 노란색도 이쁘고, 음,
찐노랑, 연노랑, 그 다음에 핑크, 뭐, 다홍색.
음, 음,
얘는 심심하지가 않아요.
음.
에키네시아가.
이쪽도 많네, 이쪽도, 여기도.
그래서, 네. 여기는 좀 그늘져서 좀 늦게 피는 것 같아요.
음.
여기 좀 꼬맹이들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 어, 저희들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laughs> 네.
자, 에키네시아 오늘 관리하는 거, 그리고 피어있는 상황들, 유월 말이거든요, 지금.
어. 어.
그러니까 그쵸.
여름꽃 강력 추천.
칠월, 팔월에는 또 계속 피어있어요, 애들이.
어. 네.
자, 이걸 보시려면 어디로 오셔야 돼요?
충남 아산의 카페 플라워돔.
<laughs> 충남 아산의 카페플라워돔 오세요. 지금 여름꽃이라고 하는 것들이 많이 피어 있어요. 우리 베르가모, 베르가모도 그렇고, 에렌지움도 그렇고, 좀 저는 많이, 어떤 분들은 이제 이, 어, 에렌지움 같은 경우는 어디서 많이 못, 못 보셨다고 신기해 하시더라고요.
음. 음. 네.
그런 분도 계시고, 다양한 꽃들이 피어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얘 뭘까요?
그게 뭐예요?
셀비어.
셀비아, 셀비아도 피어 있고, 또 여기에 수국들도 있어서 여기 이쪽 공간에 차 한잔 딱 하시면 딱 좋을 거예요.
네, 얘도 이쁘죠? 음. 네.
어, 딱 한잔 하시면 딱 좋은 공간들을 만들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차 한잔 하시고, 예.
아, 나 이거 하나만 말해주면 안 돼? 망, <laughs> 망초, 개망초.
<laughs> 자, 보세요.
이게 너무 이뻐서 놔뒀어요. 다른 건 다 우리 풀이잖아요.
오, 여기도 개망초도 뽑아버리지 않고 하나 했더니만 얘도 꽃 같아. 꽃이지 뭐, 개망초 꽃.
예, 예, 개망초 꽃이에요.
예.
여튼 카페 플라워돔으로 놀러오세요.
카페 플라워돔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마무리할게요. 네. 올해 정말 더 많이, 더 많이 핀 것 같아.
요, 여기, 여기도 이렇게 좀 잡아줘, 자기야.
어. 음, 뭐, 음, 많이 핀 것 같아.
여기도 많아서.
그래서 이제, 이제 피기 시작하니까 애들.
음,
피고 지고 또 올라오고, 또 잘라주면 또 올라오고.
아나벨.
아나벨 수국, 이제 수국도 올라오겠지?
어, 수국도 지금 꽃 많이 물었어요.
이거 찍고, 찍었어야 되는데, 뭐, 찍지 못하고 지나가잖아.
아, 얘, 얘는 진짜 랩스요.
네. 램스요.
<laughs> 영상에 들어오지를 못해.
음.